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우리 기술 종목에 대한 종목 분석 및그 다음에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요, 현재 주가 재료와 모멘텀 어떤 것들이 있는지부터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일단, 원전 관련 주로서 현재 정책적인 수혜, 그리고 환전이 해외 수주 관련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미국 대선 관련해서도 모멘텀을 가지고 있죠. 왜냐, 트럼프가 되게 된다면, 기존의 우리 기술, 원전주 뿐만 아니라 대북 관련주로서도 크게 슈팅이 났던 2018년도의 히스토리를 갖고 있습니다. 결국 대북 관련 모멘텀, 그 다음에 원자력 관련 모멘텀, 실적 수주 관련해서 두 가지의 섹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네, 고점을 한번 찍은 다음에 어때요? 네, 밀려서 내려오는 부분인데, 1차적인 단기 지지 구간을 깨고 내려오는 모습 때문에 다음 구간 같은 경우는 매물대가 어디까지 있냐. 대략적으로 현재 상승 추세선이 겹치는 구간. 네. 2250원 구간이 현재 눌림 시, 네. 전체적으로 대응해야 될 타점이다. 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는 전저가 이탈하는, 네. 1800원. 매수가 2250원부터 2100 구간. 그 다음에 목표가 같은 경우는 눌림이 나온 다시 한번 올라간다면, 다시 한번 1차 저항 구간이 2800원. 네, 여기서 반절 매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한다면, 전국가를 깨는 상승 채널링 값에 의거해서 3650원이 최종 2차 목표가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2800, 3650원. 네, 1차, 2차 목표가 꼭 기억해 주시고요. 손절가는 길지 않게 다우이론의 의거에서 주요 저점이 깨지는 구간을 반드시 손절가로 잡으셔라. 그리고 매수과 같은 경우는 늘 눌림시 매수, 그리고 기존 매물대를 반드시 체크하고 추세선이 닿아있는지, 그리고 현재 추세가 지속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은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요. 지금까지 주가 제로와 모멘텀 알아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핵심 대응가액 전략에 대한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 시원하게 바로 오픈해드렸습니다. 결국 우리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거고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 하더라도 수익을 안겨줘야 결국 나한테 좋은 종목이 되겠죠. 그와 관련해서 명확하게 수익 볼수 있는 타점 그리고 폭 전체적으로 다 객관적으로 설명드렸고요. 정말 내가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딱한 주라도 직접 사서 제가 이야기 드린 가격 메모해 두셨다가 실제로 소액이라 하더라도 직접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검증을 통해서 수익이 나는 거 확인되면은 제 채널 계속적으로 구독하시고 시청해 주셔야 되겠죠. 그렇다면 구독자가 되면 어떤 혜택들이 있느냐? 잠깐 이야기 드리면요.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무료 혜택 준비해 봤습니다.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 바로 주식닥터에 대한 무료 사용 혜택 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유료 사용으로 과감하게 전화를 하다가 네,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이번 연도는 돈을 받지 않고 구독자 분들한테만 오픈해 드린다. 그리고 내년에 유료로 전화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마음껏 써보시고 그 다음에 돈 벌어 가셔라라고 강조 드리면서. 주식 닥터, 어떤 기능들이 있고, 어떤 알고리즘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백테스팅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백테스팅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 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두개 보이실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09시부터 09시 공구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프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 아이 메타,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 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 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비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에서 다운로드해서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PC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